야, 자연 법칙.
물러서세요.
날 위해 연주해줘. 생명의 교향곡. 컷오프 마무리. 생사 사이에 얽혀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맡겨주세요. 헛! 자라나라! 햇빛의 선물! 자연의 법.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신비한 모습으로
인멸 지워버 예비바 시작. 더 생명의 교향곡. 싱크 준비. 절규해라. 노래해라. 한숨은 과거의 영.
만개! 에? 자연 법칙.
물러서세요. 복면 지옥에 빠져라. 신비한
파멸. 쓸모 예비바 시작. 컷오프 마무리. 싱크 준비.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맡겨주세요. 자연 법칙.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헛! 신비한
중주 지워 예비바 시작. 생명의 교향곡. 컷오프 마무리. 생사 사이에 얽혀 한숨은 과거의 영.
만개! 아, 어이, 만발해라! 자연 법칙.
물러서세요. 저승으로 타락하라. 신비한
인멸 싱크 준비.
인 새롭게 탄생하리.
화려하게, 우아하게. 날 똑바로 봐.
지금이 만월의 순간.
부탁할게.
인과여, 무너져라.
내 차례군. 승리의 노래를 불러라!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야! 이걸로 충분해! 막지 마라!
마음의 시작. 은하의 조율.
화려하게, 우아하게. 기쁘게 해줘.
나에게 타파소사.
부탁할게. 야.
인과여, 무너져라.
함께 싸우자! 예상대로군. 일곱 언덕을 위해! 야! 야! 어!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어? 여기서 끝내겠다! 어? 내가 이긴다! 예상
계약의 종결.
아, 아, 자,
굴복하지 않아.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
찬양하. 이것이 나의 결심.
부탁할게.
만물은 나를 따르지.
하.
운명을 보여주겠어.
정복할 때다! 승리의 일격! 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야! 어? 드디어 타올라라! 이야! 응? 예상
나만의 약속. 은하의 조율.
잠깐 놀아줄까? 내가
곧 아리다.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내 검이 향하는 곳엔 승리만 있지.
달 모양이 바뀌는 동안 나는 연결점이 되지.
알겠습니다. 분부대로 하죠.